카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미남이고요. 카카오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변동성이 커질 준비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해 드리려고 하고요. 영상 이제 중간 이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이랑 재료 이 두 가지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꼭 시청하셔서 선물이랑 재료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현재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금요일날 꽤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대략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한 위치에 있고요. 카카오 이제 김범수 뭐 님의 이제 리스크로 인해서 육만 원 구간을 위협을 했습니다. 원래 이 육만 라인에 결국 육십일선하고 겹치잖아요. 여기서 제가 바닥이 잡힐 것이다, 변동성을 최대한 만들면서 개인들의 매도, 손절 물량을 물량을 유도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결국에는 이 카카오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 고점을 돌파시킬 건데 그 전에 마지막으로 흔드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락이 나온 이유는 다들 아시죠? 이번에 카카오 창업자인 김범수님이 징역 십오 년이, 십오 년이 일단 구형이 됐습니다. 근데 일단 뭐 법적인 결과가 아직 최종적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확실치는 않지만 일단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낙폭이 커진 시점이 바로 기회다 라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아, 다들 아시겠지만 구형과 선고는 아예 다른 거예요. 구형은 아무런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그냥 검찰 측에서 이 정도 징역 주세요 하고 요청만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종 결과가 아직 나오기 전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리고 카카오는 이제 기업 자체의 실적과 전망이 현재 너무나 밝기 때문에 시장이 회복될 때 같이 한번 상승이 다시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있으면 여러분들 다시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특히나 이제 미국 쪽에서 현재 에이아이 테마, 에이아이 테마에 다시 수급이 슬슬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도 여러분들 코앞으로 이제 다가오고 있죠. 삼 분기 매출이 이제 굉장히 크게 올라갈 전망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 에이아이 테마 카카오도 이제 다시 한번 시장 회복세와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이 뭐다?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 이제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 매번 도움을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 개인 전화번호 위에 상단에, 상단 위에 보이시잖아요. 상승 또는 이제 카카, 이렇게 단 두 글자 상승 카카라고 이제 편하게 두 글자 써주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라고 수익 내는 것 당연히 아닙니다. 저도 손실을 봅니다. 여러분들도 손실을 당연히 봐요. 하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안전 투자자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끊어가면서 쌓아가는 매매를 열심히 제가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은 짧게 짧게 하면서 최대한 쌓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진짜 한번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올라왔던 이제 실적 관련해서 조금 깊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자, 이번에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천팔백육십억 원 대략 역대 최저라고 이번에 올라왔었죠. 자, 근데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어요? 이번에 매출이, 매출이 어땠습니까? 이번에 매출이 전년이랑 비교했을 때는 사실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조금 소, 소폭으로 상승한 걸로 나왔습니다. 물론 오르긴 올랐지만 엄청난 상승이 매출에서 나온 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 무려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깝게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전분기 대비로 보면 칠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수익 구조 자체가 긍정적으로 현재 변하고 있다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증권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를 사용할 거고요. 곧 있으면 이제 증권가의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또 한번 다시 한번 나와 줄 겁니다. 우리는 그 타이밍을 맞춰서 다시 한번 수익을 좀 쉽게 보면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케이비증권에서도 여러분들 목표가를 팔만 팔천 원 이상으로 잡아주면서 꽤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는 언급을 또 한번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카카오페이랑 카카오 모빌리티, 뭐 카카오뱅크 이쪽에서도 현재 매출 자체가 굉장히 잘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 케이비증권 이 분기 호실적의 카카오 하반기 순항 지속될 것이다 라고 목표가가 또 올라왔죠. 아까 말씀드렸던 팔만 팔천 원 이상을 잡아주고 있다. 직전에 있었던 고점은 당연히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긍정적인 게 카카오 자회사 내에서도 꾸준히 실적 오르는 게 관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도 영업이익이 잘 나오면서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은 카카오로 좋은 수익을 봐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선물이 이제 여러분들이 텔레방에 입장하시는 건데, 제가 텔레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매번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제 전화번호니까 카카오니까 그냥 카카 다시 한번 또는 상승이라고 위에 번호로 여기다 한번 써드릴게요. 공일공 오사칠삼 이이칠칠. 네, 여기, 여기로 이제 문자로 카카 상승 이렇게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랑 함께하고 계신데요. 카카오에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다, 뭐 이제 다시 한번 카카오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뭐 이런 걸 알고 싶다, 뭐 그러신 분들은 상단 위에 제 번호로 다시 한번 상승 카카 라고 이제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제가 매수랑 매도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요. 만약에 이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뭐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저가에 추매하셔서 손실을 낮추셔야 하고요. 손실 없이 수익으로 빠져나오셔야 하는데, 이제 추매하실 때 여러분들의 평단과 비중 또 잡아드릴 거고요. 보유수량에 매입수량에 맞게 일 대일 제가 맞춤형으로 정확한 추매 방법까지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적이 정말로 중요한데 앞으로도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도 상승 모멘텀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카카오가 앞으로 지금도 실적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그리고 앞으로 좋아지게 될 건데 실적이 점점 좋아지게 되면 배당 회복의 여력도 좋아질 거고요. 그러면 당근이 당연히 현금, 현금의 이제 흐름을 좋아질 거고요. 현금의 흐름이 좋아진다는 거고, 이제 외국인들이 국내 시장 투자로 굉장히 많은 수급이 들어올 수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외국인들이 이제 국내 기업에 투자할 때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게 현금의 흐름과 부채 비율, 그리고 배당금. 이 삼박자가 맞아야 갖춰져야 외국인들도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영상을 끝까지 뭐 후반부에 이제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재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쉽게 또 빠르게 간단하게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신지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얼마에 매수를 하셔야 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하셔야 하는지 타점이랑 대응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방 입장하시고 저 따라오시는 분들로 이제 수익이 극대화 되실 거고요. 시청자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설명드리면 위에 상단에 카카, 상단의 번호로 카카 또는 상승, 이제 이렇게 단 두 글자예요. 단 두 글자니까 제 번호로 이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주실 건 딱 문자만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입장하시면 아침 장 시작 전에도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미리 알려드리는 게 차트 보시고 이제 종목 확인해 보시라고 시작 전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꼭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한 분 한 분씩 도와드리니까 저 주미남하고 동행하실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제 번호로 상단에 제 번호로 이제 상승이라고 또는 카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기존에 종목들 물리신 분들 계속해서 제가 대응 방법, 기사거리 뭐 이런 물리신 종목 대응 분석 브리핑까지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경제적 자유나 뭐 노후자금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도 문자 주시면 돼요. 그리고 진짜 다 같이 전체적으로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입장하신 분들. 그리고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요. 소통방, 소통방 들어오셔서 다 같이 소통하시고, 뭐 소통방 오신다고 뭐 손해보실 거 없잖아요. 그냥 여러분은 단지 주식하실 돈만 가져오시면은 수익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만 계셔도 어떻게 잡는 건지 친절하게 타점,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한 분 한 분 진짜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뭐 문자로 이제 제 번호로 이제 카카 상승 단 두 글자예요. 이렇게 두 글자 전송 주시면 여러분들 번호로 제가 방 링크 빠르게 전송 드리겠습니다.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